자, 조선후기 경제편에서 지난 강에서 이야기했던 게 상업이나 수공업이었는데 민영을 위주로 공부하시라 그랬습니다. 즉 상업에서 민영이라고 하면 사상을 위주로 하면서 민영이 성장하는 과정에 신해통공이 나왔다. 이거 보시면 되겠고, 수공업에서는 민영 수공업 관계되면서 가장 머릿속에 넣을 게 선대제 수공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위주로 하면 되겠고, 자, 이번 강의는 07번 민영 광산입니다. 광산에 관한데 칠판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자, 07번에 광산 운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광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광산도 조선 전기는 관적인 면입니다. 후기는 무조건 민적인 면으로 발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관적인 면에서 채굴한다, 관영광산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채굴한다는 의미에서 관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민적으로 채굴한다 그래서 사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전기 때는 무조건 뭐가 발달이라 그랬습니까? 관채가 발달이 되겠죠. 관영이 발달하니까. 그리고 국가의 지배력이 있기 때문에 사적인 채굴은 굉장히 희박해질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관채 위주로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관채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관채는 국가가 필요한 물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물건을 누구한테 부과하느냐? 지방관한테 물건을 내라 그래요. 그러면 광산이니까 광산에서 채굴해서 내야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관은 농민의 노동력을 동원하게 됩니다. 그래갖고 채굴하면 어디로 올린다? 중앙으로 올리는 방법을 채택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게 관채다. 근데 이때 농민들은 결과는 노동력을 재야 되잖아요. 부역을 재야 되는데 이 부역은 1년에 6일 동안 지는 게 일반적이었다. 그런데 이 부역을 지는 게 좀 문제점이 도출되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냐면 국가가 필요한 물건, 광산의 물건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할 때 사계절에 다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농민들은 농번기 때는 농사일을 지어야 되는데 부역동원에 들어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러면 농민들은 부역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지려고 노력을 할 거다. 부역을 기피할 겁니다. 근데 15세기 같은 경우 국가 지배력이 컸을 때는 부역을 안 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는 거예요. 근데 16세기는 서서히 국가 지배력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이때부터 안지는 형태가 서서히 등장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 채굴이 약화되는 거고 이 채굴은 어떻게 됩니까? 조금 더 커지게 되겠죠. 그러다가 임진왜란을 여러 개 거치게 됩니다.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17세기부터 조선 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조선 후기 때 국가 지배력이 어떻게 됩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결론. 지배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이 노동력을 동원을 안 되는 거고 광산 채굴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는 광산 채굴할 때 사적인 채굴을 국가가 인정하는 형태가 넘어가는 거예요. 이 사적인 채굴을 인정하는 게 여러분 교재 보다 보니까 설점수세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설점수세법은 효종 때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는 1651년 17세기 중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 설점은 점포를 설치한다. 이 점포를 설치한다는 것은 허가증을 준다. 채굴 허가증을 준다. 그래놓고 무엇을 걷는다? 수세, 세금을 걷는다는 이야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사적인 채굴을 허용하고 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얼마나 채굴했느냐에 따라서 내는 세금은 다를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국가에서는 이 사람이 얼마 채굴했고 얼마의 세금을 걷어야 되겠다. 그것을 확인하는 관리가 등장해야 될 겁니다. 이 관리를 우리가 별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설점수세제를 통해서 별장제를 운영합니다. 근데 이 별장이라는 사람이 좀 문제를 처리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를 처리하느냐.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무엇을 하느냐. A란 광산업자가 은을 예를 들어 하루에 10kg를 캐냈다. 그러면 10kg에 관한 세금만 내면 될 거예요. 근데 이 별장이라는 사람이 15kg 세금을 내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5kg를 더 걷어버린다. 그러면 이때 광산업자란 별장이 운영되는 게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별장제 폐지를 주장하는 거예요. 근데 별장제 폐지를 주장하는 과정에 어쨌든 간에 설점수세법을 한다는 이야기는 민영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민영광산 어떻게 된다? 커져가게 될 거예요. 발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나번에 가다 보니까 뭐냐? 조선 후기 때 청과무역이 발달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가 청나라한테 준 물건은 무슨 물건을 준다 그랬습니까? 은하고 인삼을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 인삼을 재배하는 것은 농업일 겁니다. 근데 은을 채굴하는 건 뭐예요? 광산이죠. 그러니까 설점수세법을 통해서 17세기 후반 말경이 가다 보니까 은점이 몇 개까지 등장한다고 여러분 책에 언급이 되느냐? 70여 개까지 등장한다. 그만큼 은점이 많아지고 있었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조금 전에 이 사람이 별장이 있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랬습니까? 안 된다 그랬습니까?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A라는 사람이 별장제 폐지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는 18세기 후반에 별장제를 폐지해버립니다. 그러면 자, 이 A라는 사람한테 세금을 걷는 게 이 사람이었는데 이것을 폐지한다 그래서 A한테 세금을 안 거둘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걷긴 걷어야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걷느냐? 수령이 걷는다. 그래서 수령 수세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수령의 입장에서 보면은 권한이 커졌다 줄었다? 커졌다. 자기 세금이 아닌데도 걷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조선 후기 영조정조를 거치면서 세도정치로 넘어갈 때 이 사람의 권한이 무지하게 커져갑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이야기했던 정조 때 수령 권한이 커졌다는 이야기라는 게 향촌의 양반이 운영하는 뭐가 있었습니까? 향약을 누가 관리한다? 수령이 관리한다. 향촌 자체인데 중앙집권을 갔어요. 이 사람 권한 커졌다. 세도 정치기 때 이 사람이 지 맘대로 부정부패를 하다 보니까 전정, 군정, 환곡 삼정의 문란까지 나오고 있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단원 3회 가면 또 하나 이 사람의 권한이 커지고 향촌 양반의 권한이 무지하게 떨어진 것이 다시 한번 언급이 될 겁니다. 이 수령수세제가 나오고 있었다. 이러는 과정에 광산업자 입장에서 세금 내는 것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돈 내라면 기분 나쁜 거니까. 그래서 몰래 캐내는 뭐가 등장한다? 잠채. 잠긴다는 이야기예요. 채굴이 잠긴다는 것은 안 보이게 채굴한다. 이런 잠채가 성행하고 있었고 18세기 말에 사금 채취도 꽤 등장한다. 그러나 광산에서는 이 설점수세법 이것 정도만 잠깐 보시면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등장하겠고 그러는 과정에 여기서 또 잠깐 광산을 채굴한데도 돈이 꽤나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 앞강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을 잠깐 끌어갑니다. 상인은 수공업자한테 선대제 수공업을 할 때 무엇을 대준다 그랬습니까? 자금이나 돈이나 또는 원료를 대준다 그랬어요. 자금이나 원료를 대준다, 재료를 대준다. 그런데 이 사람 입장에서 고려합니다. 광산의 재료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 원료도 광산에서 나온 물건을 사야 될 것이고 재료도 돈도 그 돈을 갖고 사야 되는데, 그러면 광산에서 나온 물건을 돈을 주면 여기서 사는 거고 지가 사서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 광산도 채굴하면 무엇을 한다? 돈을 번다는 것은 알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이익을 더 늘리기 위해서 자기 자본을 어디에도 투자한다? 광산에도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업을 이야기할 때 송상이 광산에도 자본을 투자한다. 이 말이 여기와 관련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상인은 자기 자본을 어디에 투자하고 수공업에도 투자하고 어디도 투자하고 광산에도 투자하고 있었다. 이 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겠고, 그 다음에 대외 무역에 관한 내용이 등장하기 시작을 하는데 들어가기 전에 잠깐 가로 2번이 빠졌네요. 가로 2번 광산 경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말은 뭐냐? 이 광산업자가 있는데 이 광산업자를 덕대라고 이야기를 한다든가 혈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 무슨 말이냐? 어디 지역을 파면 어떤 물건이 많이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광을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근데 광산을 캐는 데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인한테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한테 뭔만 대줘? 돈만 대줘. 그래서 상인이 물주가 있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가서 어디를 캐내면 돈 이익이 남으니까 너 돈 좀 내. 그래갖고 이익이 남으면은 네 50% 먹고 나 50% 먹자. 이런 식도 등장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돈만 대고 이 사람 무엇을 합니까? 광산을 운영하고 경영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소유와 경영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소유자와 경영자는 분리되어 있죠. 현재 주식회사 같은 거. 그래서 자본주의 경제체제도 이때 나오고 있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채굴을 하는데 이 사람은 사장이나 공장장이에요. 그러면 광산을 캐낼 때 실제 사장이 캐내는 것은 아니거든요. 노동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때 임금 노동자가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채굴한다든가 운반한다든가 재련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분업에 따른 협업으로 한 가지 물건을 생산한다. 분업에 따른 협업화 현상도 여기서 등장하고 있다. 협업체제가 여기서 등장하고 있다. 이게 광산에 관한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대무역에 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대무역은 조선후기 중심으로 하는데 지도 안 그립니다. 자, 이쪽에 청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시다. 이쪽에 조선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쪽에 일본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시다. 그런데 대무역에서는 공적인 무역도 있고 사적인 무역도 있어요.
조선 전기에는 공무역, 사무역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조선 후기는 공무역을 뭐라고 하냐면 개시무역이라고 합니다. 사무역을 뭐라고 하냐면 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개시가 있고 후시가 있습니다. 근데 청과 무역을 하는 장소로 여기에서는 중강이 있고 여기서는 왜관이 있어요. 동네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다시 이야기해서 개시는 공적이라 그랬습니까? 사적이라 그랬습니까? 공. 후시가 사라 그랬죠. 그러면 조선 후기는 뭐가 발달한다? 후시가 발달한다. 중강 후시가 발달한다. 근데 앞강에서 이야기했지만 조선이 청한테 준 것은 뭐를 준다? 은과 또 하나 인삼을 주고 있었다. 그러니까 은을 주기 위해서는 캐내니까 광산이 발달한다. 그런데 들어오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사치품이다. 그러면 달러돈이었던 외환보유고를 주고 생산재가 아닌 소비재만 들어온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 경제라든가 민생 안정에 기여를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폐단이 등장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일본과도 개시가 있고 후시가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 준 것은 의미가 없고 일본에서 들어온 것만 의미가 있다. 그 들어온 게 뭐냐? 은과 구리입니다. 그러면 일본과 교역을 하는 과정에 어디서 교역을 하고? 동네지만 현재 부산이에요. 중국과 교역을 하는 것은 중강지 의주입니다. 그러면 지난 강의에서 이야기했듯이 부산에서 활동했던 대표인 상인이 뭐다? 내상. 부산만으로 활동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의주에서 활동했던 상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만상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사치품을 사들이기 위해서는 자체적으로 은광이 나와야 되겠지만 부족함은 일본에 들어온 은을 의주로 갔다가 청으로 옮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산에서 의주까지 은을 중개하면서 이득을 남긴 사람이 뭐였다? 송상. 그래서 송상은 택배업자 개념으로 이득을 취했다. 그 다음에 뒤에 화폐가 나오는데 여기 잠깐입니다. 여기 구리는 조선 후기 때 가장 전국적으로 사용되는 화폐가 우리가 상평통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상평통보는 구리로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이 상평통보는 조선 후기 때 전국적으로 사용했던, 어떻게 보면 우리 교과서 유일하게 정적 화폐 사용이에요. 근데 이 화폐가 사용되면서 부의 축척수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부의 축적이 화폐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화폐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벽장에 저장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시중에 화폐가 돌아요, 안 돌아요? 안 돌죠. 그래서 시중에 화폐가 부족한 현상은 전황이다. 그러면 이 전황을 문제를 좀 뒤집어 봅시다. 화폐 발행량이 부족해서 나온 겁니까? 유통량이 부족해서 나온 겁니까? 유통량이 부족한 거죠. 그러면 국가는 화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만들자는 주장을 우리가 주전론이라고 이야기해요. 없애자는 주장을 뭐라고 하냐면 폐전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상평통보는 계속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주전론이 승리했는데, 그러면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론은 뭐가 있어야 된다? 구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은은 외환보유고를 늘리는 거고 구리는 전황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외관계시는 외관후시가 유행을 하는데 폐지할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이거는 긍정이고 이것은 부정이에요. 근데 우리가 묶어서 대무역은 국가경제와 민생에 도움이 안 된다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한다. 그러나 요것을 폐지한다는 말은 나오지만 이것은 폐지한다는 말은 안 나온다. 그러면 이쪽에서 부를 축적한 상인이 어느 상인? 만상입니다. 그러면 국가가 야, 너 돈 벌지 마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만상은 돈 벌지 말라고 해서 돈을 안 벌겠습니까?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땅에서 상업활동하니까 돈 벌지 말라고 간섭한 거니까 우리나라 땅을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 간섭 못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압록강을 넘자마자 만주 봉황성이 나옵니다. 여기서 무슨 우시가 나오냐면 책문우시가 나와버려요. 이것은 중국 땅이니까 우리나라가 간섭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을 우리가 언급을 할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러면서 책문우시가 나오고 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공구번 화폐가 우리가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화폐로 정적으로 사용된 건 뭐밖에 없다? 상평통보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상평통보는 제일로 처음 만든 것은 인조 때 만들어요. 개성을 중심으로 나름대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효종 때 17세기 중년 무렵에 효종 때는 이 상평통보가 널리 유통이 됩니다.
그 다음에 18세기 후반에 세금이나 소작료를 동전으로 대납하면서 조세의 금납하라 그랬죠. 세금은 대동법, 소작료는 도조법이죠. 그래서 화폐 사용이 더욱 늘어나고 있었다. 그러는 과정의 결과 상평통보는 저장되면서 유통량이 부족한 것을 뭐라고 이야기를 한다? 전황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전황이 나오죠. 그러니까 국가는 화폐를 만들 거냐 말 거냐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 3번 화폐 발행 증가. 정부에서는 여러 관청에서 화폐를 만들게 됩니다. 그게 보면 훈련도감, 상평청, 진율청, 호조, 전라, 평양감영에서 만들어내고 있었다. 근데 화폐는 교환수단일 뿐만 아니라 재산, 부의 축적수단도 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 화폐의 장점, 상품 유통경제를 발달시키고 있었다. 그러나 단점, 전황이 나온다 그랬죠. 발행량이 부족한 게 아니라 무슨 양? 유통량이 부족한다. 폐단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폐단이 나온다. 만들 거냐 말 거냐. 만들 것은 주전론, 없앨 것은 폐전론이에요. 근데 만들었다. 근데 조선 후기 때 상업이 무지하게 발달하면서 대단위 상인이었던 도고가 등장합니다. 근데 상평통보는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뭐냐? 동전이에요. 동전밖에 안 돼요. 우리가 혹시나 드라마 본다. 그러면 조선 후기 때, 자, 제가 주막집에 갑니다. 주막집에 가서 주모 막걸리 한 병, 한 주전자 이야기합니다. 그래갖고 막걸리 한 주전자 이야기해가지고 막걸리 마셔요. 그래놓고 돈 내고 나가요. 드라마를 그대로. 이때 동전 하나 또는 두 개 냅니다. 이게 드라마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막걸리 한 병에 제가 술집에 마시면 3,000원, 4,000원이에요. 그러면 동전 하나가 결론은 상품에서 1,000원 정도 된다. 2,000원, 2,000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아파트 산다. 동전으로 아파트 살 수 있다, 없다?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결론적으로. 그러면 이 동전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이 나온다. 그래서 신용화폐로서 어음이나 환이 등장한다. 어음이나 환이 등장한다. 이렇게 우리가 등장. 이게 우리가 말했던 신용화폐에 관한 내용이다. 이기까지가 우리 경제인데 경제를 잠깐 정리하고 이번 강을 끝내도록 합시다. 자, 조선후기 경제에서 농업과 상업과 수공업은 개별적 문제가 나온다. 그러나 포괄 문제로 내는 경우도 있다. 근데 이기서 사료의 개별적 농업, 상업, 수공업을 내놓고 나서 다음 이 글과 관련된 시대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언제다? 조선 후기다. 그래놓고 조선 후기에 경제편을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이제 1, 2, 3, 4는 사회편 쪽으로 편을 완전히 바꿔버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문제를 좀 더 불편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이게 우리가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에서는 근대의 사회 변동, 여기는 다음 강에서 보도록 합니다. 이번 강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